트럼프 취임식 직후 행정명령과 관련된 문서에서 암호화폐 자체가 최우선 순위로 지금 언급이 되질 않았습니다. 취임식 연설에서조차도 암호화폐에 대한 이런 언급조차 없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crypto 시장의 실망 매물이 지금 쏟아졌는데요. 그럼에도 crypto 시장을 이끌었던 비트코인과 리플은 여전히 견고하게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돈의 흐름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트럼프 취임식에서 암호화폐의 언급이 없었다 하더라도 그들의 친암호화폐 행보에는 영향이 없고 오히려 그들은 특정 코인들을 계속해서 지금 모으고 있다는 이런 사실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저 여러분은 리플의 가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가시던 길 그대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저의 영상을 끝까지 봐오셨던 분이라면 지금도 100% 확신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리플 이제 시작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길이보인다. 수익 길라잡이 홍성민입니다. 트럼프가 취임식을 했는데 아쉽지만 암호화폐에 대한 이런 언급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리플 전고점 뚫어주고 실망 매물 나와주면서 지금 밀렸는데요. 그래도 리플 위에서 지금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지만 사실 지금 이런 움직임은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 순간까지 오기까지에는 리플은 6년이 넘는 이런 기간 동안 박스권을 만들고 이제서야 대폭발을 보여줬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마지막 매물대를 뚫어버렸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위에는 진짜 매물대가 없습니다. 뚜껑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진짜 어디까지 폭등을 하게 될지 이제는 아무도 몰라요. 리플의 장기 패턴 보시면 2017년도에 280일 동안 600배 폭발을 보여줬었죠. 지금 그 패턴이 다시 재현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제서야 고점 매물대를 뚫어줬고 이 위에는 이제 아무 매물대가 없습니다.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할까요? 1 XRP 100달러? 너무 약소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일관되게 여러분께 영상에서 10년 기준 100달러를 갈 거다 항상 말씀드려왔어요. 2025년도 정말 거대한 버블이 올 겁니다. 트럼프가 취임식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이런 언급이 없다라고 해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트럼프 행정부 자체가 일단 친암호화폐 행정부입니다. 거기다 상원, 하원, 지금 친암호화폐 성향의 공화당이 의회를 모두 장악을 했죠. 그리고 SEC 새 위원장으로 친암호화폐 성향의 폴 애킨스가 위임이 됐어요. 이런 사실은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리플의 가격에 우리가 집중을 하기보다 이러한 흐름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주가에 집중을 하고 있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도 보시면 역시 실망 매물 나와주면서 밀렸지만 위에서 잘 버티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전 세계 시장을 컨트롤하는 달러와 유로의 주인장들은 지금 crypto 시장이 빠그라지는 걸 원치 않고 있다라는 걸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 랠리에 대규모 숏 포지션을 잡은 투자자들이 모두 청산을 당했어요. 무려 1시간 청산액만 1억 달러, 우리 돈으로 1,500억이 넘습니다. 그만큼 지금 crypto 시장은 매우 강력하다. 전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는 퇴임 소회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물러났어요. 새로운 SEC 위원장 폴 애킨스가 들어섰습니다. 트럼프 취임과 동시에 함께 암호화폐 정책 전면 개편을 계획한다. 미국 의회 디지털 자산 정책 본격 논의할 것이다. 트럼프 행정부와 협력을 통해서 말이죠. 암호화폐 공포의 통치는 끝나고 이제 혁신을 시작한다.
크립토차르, 트럼프 행정부의 백악관 총 암호화폐 책임자 데이비드 삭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러한 변화가 시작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런 작은 흔들림에 이제 포기를 하신다면 정말 바보인 겁니다. 올해 정말 crypto 시장이 얼마나 커지게 될까요? 절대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일관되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암호화폐는 상품이다. 이 법안이 21세기 혁신 법안이 될 거예요. 이미 이 법안은 하원을 통과한 상태고 이제 상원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상품이다. 이 법안은 100% 통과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미 미국 의회는 상원, 하원 모두 공화당이 차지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가상자산의 흐름과 제도와 시스템이 본격적으로 이제 갖춰지게 돼요. 그리고 리플 ETF 이미 카나리, 비트와이즈, 21쉐어즈, 위즈덤트리에서 SEC 신청서를 제출을 했죠. 이것 또한 이제 100% 승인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추가적으로 말씀드렸죠. 리플의 파생 또한 지금 커지고 있다. 프로쉐어즈에서 추가적으로 SEC에 지금 리플 ETF를 신청을 했습니다. 리플에 대한 시장 파이가 폭발적으로 지금 커지게 될 거라는 의미예요. crypto 시장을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빠그라질까요? 이걸 똑바로 이해를 한다면 우리가 목표로 한 목표가에 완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시장 흐름을 보시면 달러 인덱스에서 전체 시장 흐름을 보시면 달러 인덱스, 달러가 여전히 강세 중에 있지만 곧 하향 안정화로 돌아서게 될 거예요. 원화는 지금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미국 국채금리는 이제 하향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영상에서 계속해서 달러와 국채금리는 하향 안정화 국면으로 접어들게 될 거다 말씀드려왔잖아요. 그렇게 되면 기관들의 자금들 그리고 대형 고래들의 자금들이 불어나게 되면서 crypto 시장으로의 이런 유입이 더 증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리플 RLUSD stable coin 출시가 됐는데 이 모든 게 앞으로의 통화 시스템의 혁명을 위해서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런 코인이었다 설명드렸죠. 결국 스위프트 2.0 모든 가상자산들의 이동 통로의 역할, 송금 브릿지의 역할을 지금 리플이 담당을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 내용을 더 연계해서 보시면 자, 발리 부동산 리플로 결제가 가능해지게 되었죠. 설리를 통해서 커피도 우리나라에서 리플로 지금 결제가 가능해요. 이 외에도 항공권, 고급 자동차, 명품 의류까지 지금 전부 다 리플 결제가 가능해진다. 그리고 스위스 골드를 통해서 실물 금을 리플로 교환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리플이 모든 가치가 있는 자산들의 토큰화 RWA에도 지금 그 영향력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리플의 내재 가치가 모든 실생활권 안에서 이미 그 존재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리플의 공동 창립자 아서브리또는요, 리플이 1만 달러, 우리 돈으로 1450만 원까지 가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 이런 말을 했어요. 하지만 저는 약소하게 10년 기준 100만 원을 갈 거다 매일 영상에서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끝은 정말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정말 한순간에 대폭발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리플이 6년 만에 지긋지긋한 이 박스권을 이제서야 뚫고 대폭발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 가야 할 길이 한참 남아있다. 지금부터라도 리플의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확신을 가지셔야 우리가 목표한 금액까지 흔들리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은 꼭 리플을 통해 인생 역전을 하셔서 신흥부자 1% 안에 들어가시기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crypto 시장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우리에게 찾아오고 있다는 의미죠. 그러면서 현재 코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끊이질 않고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코인판에 뛰어들었고 거기서 30억을 벌어서 이제는 돈이 많은데 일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다는 이런 배부른 소리까지 하는 코인 파이어족이 등장을 했고요. 심지어 직업도 없던 그저 걸그룹 팬이 코인으로 3670억을 벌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계획 없이 억만장자가 된 걸까요? 남들은 결과물만 보기 때문에 내가 한다고 해도 이렇게 잘 될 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뛰어들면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들고 있을 때는 죽어도 안 오르던 것들이 손절하자마자 끝도 없이 오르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crypto 시장은 좋은 전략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돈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몇 개씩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바로 그런 섹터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 주시고 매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블랙록이 비드를 출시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RWA와 밈코인이 함께 엮여있는 코인이고요. 자, 이번 미국 대선 암호화폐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이 됐죠. 그러면서 crypto 시장의 활기를 더욱 불어넣고 있는데, 특히 암호화폐 대통령 트럼프가 함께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블랙록이 RWA 상품으로 주시를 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RWA는 주식이나 펀드 또는 부동산 같은 이런 모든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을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건 RWA의 앞으로의 가치의 발전성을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디파이라마의 RWA TVL을 보시면 80억 달러를 넘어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RWA 활성 사용자 통계를 보시면 2020년부터 지금까지 RWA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고 지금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RWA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앞으로 모든 돈의 흐름이 RWA로 몰릴 거라는 건데요. 바로 이 블랙록이 RWA의 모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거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RWA 펀드인 비드를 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비들이 출시가 된 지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3,400억 원에 가까운 금액이 유치가 된 것만 봐도 RWA의 인기와 블랙록이 왜 RWA에 이렇게 사활을 걸고 있는지 알 수가 있죠. 이 이슈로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무려 190%의 급등을 보여줬었고요. 온도는 하루 만에 100%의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 출시 이후 비트코인이 1억 원을 돌파했던 걸 생각하면 RWA 관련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RWA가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건데요. 블랙록이 출시한 RWA 비들에서 밈코인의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릴 이 코인이 바로 RWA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는데요. 제가 소개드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된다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슈만으로 정말 큰 폭등을 보여준다는 거 다들 아시죠? 자, 봉크코인 보시면요. 봉크코인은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계 발전을 목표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그런데 솔라나 네트워크 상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이 될 거라는 이슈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요. 이게 2023년에 무려 7300%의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코인 상승률 top 100 중에 당당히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봉크코인 때문에 2022년 FTX 사태로 다 죽어가던 솔라나를 다시 살려낼 정도였으니까 정말 솔라나에게 있어 효자 종목과도 같은 코인이었죠. 이때 조기 투자에서 951만 달러, 우리 돈으로 131억의 수익을 본 사람이 나와서 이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밈코인이 오를 대로 올라서 이제 기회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셔서 참 안타까운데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레이디스 코인 보시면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9406%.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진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 외에도 정말 하루에 기본 300에서 500% 상승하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몇 개씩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블랙록이 출시한 RWA 펀드 비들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번 대선에 암호화폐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이 됐잖아요. 암호화폐 대통령 트럼프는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갑을 보니까 이 코인을 역시나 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는 이 코인으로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계속해서 트럼프에 대한 이슈가 나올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을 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하루만도 69% 상승률 보이시죠? 사실 밈코인 특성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을 보시면 소수점 밑에 0이 많다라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역시 지금도 매수를 하기에 딱 좋은 가격을 형성 중에 있습니다. 이 코인은 못해도 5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 투자하면 50억, 10만원 투자하면 500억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로또에 쓰는 돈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거 아시죠? 저는 이 코인에 일주일에 10,000원씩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9404-6781, 010-9404-6781 이 번호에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친암호화폐 대통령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crypto 시장의 불장이 시작된 지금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미리 준비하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제가 확실한 정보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꼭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신분 상승의 날을 꼭 맞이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절대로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